그러니까 예전에 사장
야! 네가 하는 일이 여기서 문 여는 일 아니야, 이 새끼야.
그러니까
놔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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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라고.
대리님 잠깐 올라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 그 오토바이를 좀 늦게 열어드렸는데 뭐 적다가 오셔갖고 지금 뭐 먹- 멱살을 잡으시고 지금 그러시니까. 아, 제 멱살을요. 그 대표님 아들님 같으세요. 예, 잠깐 올라오세요. 죄송합니다, 늦게 열어드려서. 근데 저희도 최대한 안 열어드리려고 그랬던 게 아니고요, 사장님.
아니, 당신이 내가 여기 안에 오토바이가 몇 대 있는지 모르는 상황도 아니고, 어?
예, 아니 그냥 사장님 치지는 마시고요. 사장님 치지는 마십시오. 사장님 제가 안 열어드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아, 진짜, 씨발, 진짜. 야!
죄송합니다.
어?
하지 마시고.
치진 마시고 죽을라고, 씨. 인간적으로 대할 때 똑바로 해라고.
사장님 치지 마십시오. 치지 마십시오.
아니, 죽을라고 진짜, 씨.
아니, 저 참으시.
안 나?
예, 대리님.
안 나?
사장님 치지 마십시오.
예? 예, 예,
놔!
치지 마십시오. 그러니까
예.
놔!
치지 마십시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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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하고.
놔라고.
치지 마십시오. 그러니까
놔라고?
치지 마시라고요.
놔라고!
아, 그러니까 치지 마시라고요.
놔라고! 놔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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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라고. 해야, 씨발. 열지, 씨. 아니, 그러니까 여기서 근무하기 싫으면 하지 말라고. 이런 일을 하기 싫으면 젊어서 나이 들고 해.
예, 들어가요.
네, 지금 저희 책임자 올라오시니까요. 잠깐만 기다리시죠.
아니, 왜 네가 했는 일을 왜 네 책임자한테 떠는 거냐고.
아니 사장님 제가 알겠습니다.
아니, 말이 틀린 말이 아니잖아. 네가 했는 일을 왜 네 책임자한테 떠는 거냐고.
떠는 일이 아니고요, 사장님. 저도 잠깐 뭐를 적다가 잠깐 놓쳤습니다.
야, 웃기는 소리 하지 마, 씨발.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.
거기 창문 왜 여냐고.
아니 제가 그때 이제 열어드리려고 연 거 아닙니까? 창문.
창문 새끼 그냥 누르면 되잖아.
욕하지 마시고요, 사장님.
니 여기 올라오면 내가 가만 안 둘 테니까.
저 지금 세대 맞았습니다, 사장님.
아, 지금 지금 상황이 아니지.
대리님. 멱살 잡히고요. 여기 맞고요. 여기 맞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? 창문을 열고 뭐 어쩌라고?
제가 잠깐 열어 뭐 정리를
세대 맞은 거 참 자랑이요. 자랑이요. 나 여기서 넘어지면 어떡하려고? 내가 여기서 오토바이 세우고 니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?
아니 사장님, 제가 안 열어드린 게 아니라 잠깐 적다가 놓쳐서 지금 곧바로 열어드리지 않습니까?
야, 내가 여기서 오토바이 방방거리고 이 새끼 지 한 짓은 생각 안 하고 씨.
아니 제가 처음부터 죄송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장님이.
야, 이 새끼야, 네가 한 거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죄송하다 그러면 뭐하냐고. 몇 번을 여기 있는 놈 중에 사상 더러운 놈들 몇 놈 있어.
네. 아니 저 사장님 얼굴도 뵙고 자주 뵀는데 제가 일부러 안 열어드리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, 사장님.
네.
제가 잠깐 놓쳐서.
저 아시죠? 저 아시죠? 제가 여기 대리인데.
아, 이 새끼 진짜 웃긴 놈이네. 야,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예?
이 새끼야, 네가 세대 맞았으면 어쩌려고? 네 한 짓이 있으니까 한 거 아니야, 이 새끼야? 야, 나도 젊었을 때는 임마 여기 그냥 세우고 임마 그냥 들어와. 이 새끼 웃긴 놈이네.
죄송합니다.
가만히 내가 있다 보니까 저 세대 맞았습니다. 어쩌라고, 이 새끼야!
죄송하다 그러잖아요. 죄송해요. 저 얼굴 봐서. 저 아시죠? 저 오래된 거. 예?
야, 이 새끼야, 네가 젊은 놈이 그런 소리 듣기 싫으면 그냥 이런 일을 하지 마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, 네가 이런 일을 하러 들어왔으면 이 새끼야 하고 꿀꿀 해야 될 거 아니야, 이 새끼야.
에이, 욕을 하지 마시고요. 에이.
등신 같은 게 그런 각오도 없는 게 무슨 일을 하냐고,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
그만하세요.
어?
왜 욕을 하세요?
아, 사장님, 제가 사장님한테 이렇게 맞을 정도로 잘못한 겁니까 이게?
욕을 하세요.
야, 네가 일을 하면 나도 씨발 일하러 가면 개 똑같은 소리 다 듣고 일해. 무슨 씨발.
아니 사장님,
야, 네가 그게 네 일할 정신 안 돼 있는 거지, 새끼야.
그 제가 맞을 정도로 잘못한 겁니까 사장님?
야, 네가 들어와가지고 한 거 봐봐. 야, 건들지 마세요. 뭐 이거 하지 마세요.
사장님 그렇다고 때리는 건 맞습니까?
야, 이 새끼야, 네가 씨발 무슨 뭐 하는 짓이냐고.
욕하지 마시고요.
그게 때릴 정도.
말 대꾸하지 마 이 새끼야.
사장님, 저도 마흔다섯 먹었고요.
뭐?
처자식이 있습니다.
야 이 새끼야, 처자식 있는 거 자랑해 씨발. 야, 처자식 있으면 네 행동 똑바로 해 이 새끼야.
자꾸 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삿대질 하지 마시고요.
에휴.
이 새끼 병신 새끼, 지가 이 새끼 처자식 있는 놈이 똑바로 행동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.
그만하세요. 죄송해요. 제가 사과드릴게요. 저 아시잖아요.
씨발 새끼, 아 진짜 웃기는 놈이네.
죄송해요. 아니, 아시잖아요. 저 아시잖아요. 일로 와요.
야, 얘기해봐봐. 뭐 이 새끼야, 네가 여기 오토바이 지나가면 아침에 임마. 내가 아침에 여기 나갈 때도 어휴, 저 씨발 새끼들 또 겨들어올 때 또 지랄하겠네.
사장님, 제가 정확히 말씀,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장님, 제가 얼굴도 뵀고요. 저 몇 번 열어드렸어요. 근데 지금 오늘 아침에 저희 교대하자마자 급하게 적을 게 있어서 제가 잠깐 놓쳤습니다.
그래 이 새끼야, 여기 원래 니 말고 니보다 더 꼴통 새끼 여기 앉아있어.
예. 예, 예. 예, 예, 예.
어?
예, 예.
또 들어올 때 어쩌나 씨발.
네.
야, 내가 내 집에 들어오면서 별, 별 걱정을 다 하고 들어와야 되냐?
아니,
내가 여기도 옛날에 다 했어 이 씨발. 족같은 새끼가 진짜 이 씨발 맞아 죽을라고.
여보 그만하시고요. 제가 죄송해요. 제가 사과드릴게요. 제가 사과드릴게요.
야, 이 정도로 해 이 씨발.
제가 사과드릴게요. 제가 사과드릴게요.
너 이 씨발 나이 다 마흔다섯.
에이, 설날부터
야, 이렇게 해.
설날부터 그러지 마시고요.
이거보다 더한 일도 네 나이 더 처먹으면 씨발 할, 앞으로 겪을 일 셌어 이 씨발놈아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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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사과드릴게요.
앞으로 새끼야, 내 차가 뭐 지나가도 네 씨발 대리 쳐받고 그냥 문 열어. 네 보고 내가 여기 들어올 일이 뭐가 있어 이 새끼야.
아니 사장님, 제가 뵀고요. 많이 뵀어요.
주댕이 한다 지금 씨발놈이 진짜 죽을라고.
에이.
아, 그러니까 사장님, 제가 몇 번 열어드렸습니다. 예전에.
야, 네가 하는 일이 여기서 문 여는 일 아니야 이 새끼야.
그래서 사장님. 아, 그러니까 오늘 제가 사장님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늦게 열어드렸습니다.
그래 이 새끼야, 그냥 여기서 지나가다가 보이면 열어.
에이, 에이, 에이.
내가 네 안에 여기 들어와서 네 똑같이 오늘 요거도 먹을 일이 뭐 있어 이 새끼야.
못 봐서.
어? 욕을 존나게 얻어 처먹어 이 새끼야. 어? 네가 오늘 가고 난 뒤에도 여기 대리 쳐받고 씨발 생각할 거 아니야?
네, 죄송해요. 죄송해요.
같은 게 씨발.
죄송해요. 죄송.
야! 니 씨발 뭐 새끼하고 뭐 처가 있어? 생각해봐봐 이 새끼야.
죄송해요.
새, 새끼하고 처하고 가가지고 생각해봐봐 이 새끼야. 욕 왜 또 얻어 처먹고 하고 오냐고. 대가리 돌 같은 게 씨발.
아예 제 얼굴 봐서 사장님.
아싸리 여기서 그냥 열어주고 씨발 정초부터 욕 얻어 처먹지 말지. 내가 오늘 웬만하면 안 들어올라 그랬어 이 씨발놈 새끼.
그러니까 에이. 설날인데 그만하십시오.
야, 한 놈 더 불러와 봐봐. 그 돼지 새끼 불러와 봐봐. 가서 불러와. 네가 가서 불러와 이 새끼야.
아니 그, 그 친구 퇴, 퇴근해서 갔어요.
불러와.
퇴근해서 가세요. 저를 봐서라도, 저를 봐서라도.
너 그 새끼 여기 여기 앉은 놈 알지?
예?
네, 다른 조.
알지?
네.
너 씨발놈 내 보이면은 열으라고 얘기해. 알았어?
예, 예, 제가 얘기할게요.
안 열면 씨발놈 내 니한테 와가지고 한, 여기서 근무하는 동안 니 씨발 처, 저, 처 자식 아 더러울 정도로 내가 욕을 욕을 해줄 테니까.
제가 얘기할게요. 제가 얘기할게요. 제가 얘기할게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이 씹새끼가 뭐 개똥 같은 게.
아, 죄송합니다. 사장님, 사장님, 사장님. 제발, 제발, 제발.
죄송합니다.
엄청부터. 아니, 사장.
야, 왜 종초부터 여기서 욕을 먹고 여기서 근무하냐고.
예, 예.
왜 죄송합니다 하냐고 이 새끼야. 야, 니 돈 얼마 받아 처먹길래 여기서 그거 하고 앉았냐고?
죄송합니다. 아이고, 사장님 아프세요.
어?
이래봤자 사장님.
그냥 가. 딴 데 가서 그냥 해먹어. 어? 병신 새끼야.
제가
덩치 그만한 게 왜 여기서 밥 벌어먹고 사냐고.
죄송합니다. 시장에서 오래된 거.
담배.